전범 재판의 끝, 교수형으로 생을 마감한 칠 인의 일본 전범들. 일 도조 히데키. 일본 제사십 대 총리이자 육군참모총장. 진주만 공습을 계획하고 수많은 민간인과 전쟁 포로를 학살한 책임자로 지목. 천구백사십팔 년 교수형. 이카가키 세이시로. 조선군 대장과 만주사변 주모자. 악명 높은 칠백삼십일 부대 전신조직 설립을 제안. 중국 전선의 전쟁 책임자로 교수형. 삼 도이하라 겐지. 일본 육군사관학교장 출신. 봉천 습격과 중국 대륙에서의 학살로 기소. 천구백사십팔 년 교수형. 사기무라 헤이타로. 육군 차관으로 태평양 전쟁을 조력. 버마 전선에서 포로학대 및 사망사건으로 교수형. 오무토 아키라, 마스 이와네 히로타고키. 중국 대륙과 태평양에서의 전쟁 범죄로 사형 선고. 일본 전범 재판의 결과 천구백사십팔 년 모두 교수형에 처해짐. 하지만 놀랍게도 이들은 모두 야스쿠니 신사에 합사되어 있습니다. 순국칠사라는 이름으로 영웅 대접을 받는 현실. 그들의 죄와 일본 사회의 기억은 아직도 논란의 중심에 있습니다.